파도 소리하고 이 바다를 딱 보니까 벌써 마음이 포근해지고요. 예.
게으르지 않고 노력한 만큼 주는 게 바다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바다란 삶의 터전이다.
어선 청년 임대사업이란 기존 어업인의 어선을 희망하는 청년들과 매칭하여 임차료를 지원하며 어선 어업의 진입장벽을 낮추어 청년 일자리 창출 및 연안어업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어선 청년 임대사업이 왜 필요할까요?
지금 우리 어촌은 고령화를 넘어서 초고령화 시대로 지금 가고 있고요. 최근 지금 어가인구 감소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청년 어업인을 양성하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청년 어업인이 어업으로 가는 데 가장 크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선을 저렴하게 빌려줘서 그분들이 어업에 들어오게끔 하는 것이 이 사업의 목적입니다.
연안 어선을 대상으로 이 년간 임대차 계약을 통해 척당 월 최대 이백오십만 원 지원하며 월 임차료 오십 퍼센트는 공단, 오십 퍼센트는 임차인 납부하며 공단이 보증함에 따라 별도의 보증금이 없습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만 사십구 세 이하의 대한민국 청년에게 신청 자격이 주어지며 선정 방법은 먼저 서류 전형으로 지원서 및 어업활동 계획서 검토 후 면접 대상자로 선별되며 면접 점수가 고득점 순으로 최종 합격자가 선정됩니다.
면접 시험을 통해서 이제 선발되신 분들 대상으로 또 이런 기어학교들을 통해서 어선어업 실습 교육을 하게 됩니다.
이십이 년 청년 어선 임대사업 교육 프로그램의 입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론 교육 같은 경우로는 어 이제 어선법이나 수산업법 같이 어선어업 경영을 하실 때 필요하신 관계법령에 대한 교육들도 해드리고, 그런 법 위반 사항들에 대해서도 단속드리지 않, 않으시도록 사전에 교육을 해드리는 과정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기어학교를 통한 어선어업 교육 같은 경우에 이제 실제로 어선을 타고 조업을 나가시는 현장 실습이나 아니면은 이제 어구를 정리하시는 그런 실습, 또 이제 주낙 같은 경우에 이제 낚시바늘 같은 것들을 정비하는 그런 교육들도 하고 있고요.
임대를 원하시는 그런 선주분들의 어선들의 풀이 있는데 그 어선 목록들을 제공해 드렸을 때 직접 어떻게 생겼나 보러 가시거나 영상을 통해서 보시거나 한 뒤에 본인이 원하시는 어선을 몇 가지를 선택하시고 이제 계약을 진행하게 되시고 지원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임차료를 지원받는 데서 끝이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팔로우업을 하면서 그분들의 어업을 봐드릴 거고 컨설팅 해주는 이런 역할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거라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이런 거를 배워야 돼요. 어업은. 이런, 이렇게 대처해 나가는 능력. 이게 사십 년의 노하우지. 근데 아직까지 이거는 제가 배워, 가르쳐 주시기는 했는데 배우지는 못했어요. 마스터는 못했어.
기간 동안에 어업 허가가 그 청년한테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청년이 본인의 이름으로 어선에, 어선보험을 가입을 했습니다. 본인 이름으로. 어.
그러니까 제가 어업을 생활하면서 아, 이건 괜찮은 사업이다. 아, 정말 적성이 안 맞다 하는 사람 빨리 그 끝내는, 아니면 자기 자본을 들여가지고 또 사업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이런 사업은 정말 실질적으로 너무 좋은 사업이다. 진짜 그건 어업인의 한 사람으로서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건.
실패할 수 있는 기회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임대를 통해서 이 업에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확인해보고 어업에 들어올 건지 말 건지를 판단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후배들이 아무래도 지금 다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굳이 공무원이 아니어도 이제 어업으로 제가 성공을 해서 모범 케이스로 해가지고 잘 따라올 수 있도록 길을 탁 터놓겠습니다.
아직도 얼마지만 아직도.